굳셀 건입니다. 막대입니다. 끝에 달려있는 털입니다. 그래서 붓을 나타냅니다. 이런 모양으로 손을 그렸습니다. 이런 형태가 되는데 나머지를 마저 그려보면 이런 모양으로 사거리를 그린 것입니다. 그래서 길을 나타냅니다. 사람이 손에 붓을 들고 길가에서 도로를 만들거나 집을 세우기 위해서 설계도를 그리고 있는 모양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건물이나 도로를 만든다는 의미에서 세운다는 의미가 나왔습니다. 머리, 손, 발. 사람입니다. 사람이 곧은 자세로 꼿꼿하게 세워져 있는 모양에서 튼튼하다, 건강하다는 의미를 나타내는 굳셀 건자가 되었다고 봅니다.